이 원을 움직이게 되면은 이렇게 자유롭게. 안녕하세요. 오늘도 성장하자 맥튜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일러스트의 블렌드 모드로 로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러스트 블렌드 모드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두 개 이상의 오브젝트 사이를 자연스럽게 연결시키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럼 이해하기 쉽도록 직접 작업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구에서 이 원 모양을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별 모양을 그려가지고 이렇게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오브젝트를 선택하신 상태에서 오브젝트 누르신 다음에 블렌드, 그 다음에 만들기를 클릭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원과 이 별 사이에 오브젝트들이 이렇게 추가가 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원이 점점 점점 별 모양으로 자연스럽게 바뀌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직접 선택 도구 선택을 하시고 이 원을 움직이게 되면은 이렇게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이 별을 선택을 하시고 이동을 하셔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원을 다시 선택을 하신 다음에 컬러를 노란색으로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노란색에서 점점 검정색으로 변하게 되고요. 이 별 모양을 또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파란색을 누르면은 이렇게 노란색에서 점점 점점 파란색으로 바뀌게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도구에서 이 혼합 도구를 더블 클릭을 하시면은 이 원과 별 사이에 이 오브젝트 개수를 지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이 간격의 옵션을 지정된 단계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지정된 단계가 삼으로 입력을 하게 되면은 이 원과 별 사이에 오브젝트가 이렇게 세 개가 생기는 원리입니다. 만약에 내가 스무 개를 입력을 하면은 이렇게 많은 오브젝트들이 생기게 되겠죠. 이렇게 블렌드 모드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은 이 블렌드 모드를 통해서 실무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렌드 모드를 통해서 이번 시간에는 로고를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어, 제가 맥튜브이기 때문에 이 맥이라는 글씨를 한번 가져와 봤고요. 이 텍스트에다가 블렌드 모드를 활용해서 간단하게 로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도구에서 이 라인 선 선택을 해주시고요. 요렇게 하나 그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선은 검정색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을 옵션을 통해서 하나 더 하단으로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하단 선은 굵기를 한 저는 오 포인트 정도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위에 있는 선은 영 점 오 포인트 정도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선을 동시에 두 개 선택을 해주시고요. 오브젝트 들어가셔서 블렌드 선택을 해주시고 만들기 클릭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선이 점점 점점 얇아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간격이 너무 붙었기 때문에 혼합 도구에서 지정 단계를 한 일곱 개, 칠 정도만 해서 조절을 하도록 할게요. 확인. 이렇게 만드셨다면은 다시 한번 라인을 선택을 해주시고 오브젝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투명도 병합을 어, 확인해 가지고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라인이 면으로 바뀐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텍스트 클릭을 하시고요. Command Shift 알파벳 O를 눌러 가지고 아웃라인으로 이렇게 그림으로 텍스트를 만들어 줍니다. 이 텍스트와 라인을 선택을 하시고 이 Pathfinder에서 나누기를 클릭을 해줍니다. 만약에 Pathfinder가 안 보이시는 분들은 윈도우에서 Pathfinder 클릭하시면 되고요. 나누기를 클릭을 하셨다면은 여기서 오른쪽 클릭 그룹 풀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 라인들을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지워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동시에 다 검정색이기 때문에 선택하기 굉장히 힘들죠. 어, 그렇기 때문에 아웃라인 따기 전에 컬러를 다른 색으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노란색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나누기를 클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룹 풀기를 눌러주신 사-, 상태에서 이 노란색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선택, 그리고 동일하게 칠색상을 선택을 하시면은 요렇게 노란색만 선택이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delete 키를 통해서 이렇게 지워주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로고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지금 전체 선택을 해보시면은 지금 중간중간에 컬러가 들어가지 않은 이런 라인들이 생긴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나만 선택을 해주시고 선택, 동일하게 어, 칠과 선을 선택을 하시면은 이렇게 컬러가 들어가지 않은 면이 선택이 됩니다. Delete 키를 통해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워주시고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로고가 완성이 되었고요. 만약에 제가 배경을 깔아 가지고 간편하게 로고가 완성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블렌드 모드를 통해서 로고 만드는 방법까지 알아봤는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